안녕하세요. 개과사전의 개장수입니다. 오늘 풀어드릴 궁금증은요, 동네 공원에서 산책하다 보면 흔하게 볼 수 있는 녀석들 중 꼬불꼬불한 털이 매력인 푸들과 올망졸망한 매력이 있는 요크셔 테리어가 싸우면 어느 쪽이 이길지에 관련하여 궁금증을 해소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싸움도 족밥 싸움이 가장 재밌다고들 하는데 개들 중 매우 약해 보이는 두 개체의 싸움의 승자는 과연 누가 될까요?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왕왕! 우선 청코너 푸들입니다. 푸들의 종류는 그 크기에 따라 스탠다드, 미니어처, 토이 푸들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나뉘는데 오늘 기준이 될 개체는 그중 토이 푸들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다 건너 불란서가 원산지인 이들은 돋보이는 총명함과 특유의 충성심을 바탕으로 매우 인기가 많은 견종인데요. 토이 푸들 기준 키 25.4cm 미만, 몸무게는 1.8에서 2.7kg 사이로 작은 소형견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색상은 하얀색, 검은색, 갈색, 은색, 크림색 등 총 10가지 색상이며 양털처럼 곱슬거리는 털을 갖고 있기 때문에 털빠짐이 매우 적은 견종입니다. 예로부터 불란서에서는 이들을 카니슈 또는 푸델이라고 부르는데 과거 물속에서 오리 사냥을 목적으로 길들여진 개체이기 때문에 주요 내장들과 관절을 보호하면서도 수영할 때 방해가 되지 않도록 털을 깎아주는 미용 방식이 발달하였으며 이는 현재까지도 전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푸들은 개들 중에서도 뛰어난 후각 능력을 가진 것으로 정평이 나 있는데 이를 이용하여 비싼 트러플 버섯을 찾는 것에도 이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의 치명적인 무기는 우선 전두엽을 지난 뉴런 세포가 좌뇌와 우뇌를 가로질러 쿵쾅거리며 돌아가는 소리가 사람 귀까지 들릴 것 같이 영리한 두뇌입니다. 사람이 말하는 단어를 반타작 이상 알아듣는 명석한 이 녀석들은 싸울 때에도 상대가 어떻게 공격할지 특유의 대가리 굴림으로 모두 간파해 공격을 할 것 같은데요. 저희 집에 푸들을 키우고 있는데 이 녀석이 물어뜯어 놓은 방석과 신발 그리고 휴대폰 충전 케이블의 잔해를 보는 순간 이들의 치악력이 대략 300 사이 정도는 되지 않을까 합리적인 의심이 되는 부분입니다. 왕왕왕! 홍코너 요크셔 테리어입니다. 영국 잉글랜드 북부 지방의 험난한 지역인 요크셔가 원산지인 이들은 19세기 중반 스코틀랜드 노동자들이 기르던 개로서 요크셔 지방에 일을 하러 올 때마다 조그마한 테리어들을 데려와 쥐잡기용으로 길들였다고 하는데 오랜 기간 동안 품종교배가 이루어지며 지금의 요크셔 테리어의 모양이 되었다고 합니다.
요크셔테리어 기준 키는 20에서 23cm 미만, 몸무게는 3.2kg 미만이며 과거 쥐잡기에 이용되던 녀석들이다 보니 매우 까칠하고 민감한 성격을 지니고 있는 것으로 유명한데, 이들의 순해 보이는 외모와는 다르게 짖음이 작고 까탈스러운 성격이기 때문에 집에서 키울 때 개 주인들이 신경을 많이 써야 하는 견종 중 하나입니다. 이들이 갖고 있는 치명적인 무기는 대담하고 강인한 용맹함인데요. 캐나다의 한 주택가에서 큰 야생 코요테가 나타나 주인을 위협할 때 생후 6년 된 요크셔 테리어가 주인을 지키기 위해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달려들어 지켜낸 사례가 있는데요. 이때 자신의 몸집의 3배가량 달하는 코요테에게도 밀리지 않는 용맹한 모습, 그리고 수차례 코요테에게 물렸지만 부상으로 한쪽 다리를 쩔뚝이면서도 맹렬하게 맞서 싸워 결국은 그 기세에 눌린 코요테가 도망가게 만드는 패왕색의 패기까지 두루 갖춘 이 녀석들은 마치 작은 고추가 맵다고 하는 옛 어른들의 말씀을 연상시키며 우리의 가슴에 웅장한 감동을 선사하고 있음에 틀림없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우선 싸움에서 중요한 체급을 비교해 보았을 때 키는 푸들이 우세하나 몸무게 부분에서 요크셔 테리어가 좀 더 유리할 것으로 보이는데, 상상해보건대 둘의 싸움에서 용맹한 요크셔 테리어가 좀 더 무거운 무게를 바탕으로 왕왕거리며 푸들의 목덜미를 물어뜯으려 할 때 지능이 높은 푸들이 슬슬 긴 다리 리치를 이용한 싸움을 할 것으로 추측이 되며, 이들의 싸움에서 마치 치킨을 연상시키는 말근육을 소유한 푸들이 좀 더 우세할 것으로 예상되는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개과사전의 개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